좀만 가서 노릴게.
아, 오케이.
어. 나 가능?
하나, 둘.
하나, 둘, 셋.
와, 조금 아슬아슬해요.
한 팀?
여기 쓰리 박스?
아, 오케이, 오케이.
어?
야, 얘네 뭐야, 두 팀이다, 두 팀이다.
나, 뭐야, 박치기야?
두 팀이야, 두 팀이야. 이 건물 안에 있어.
주목, 이쪽에 적이다.
야, 여기 돔 쪽으로 빠져볼래?
여기 들어갔다.
왼쪽으로 진격한다.
두 팀이야, 두 팀이야.
오케이.
내 앞에!
아, 빠져야 돼. 뒤에 another 붙었어, 걔네.
내가 돌았어. 프로텍터.
뭐 위에 있는데?
어, 얘, 얘 죽여야겠다.
쉴드.
나 뒤에 페파 따라온다.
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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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. 어,
장전 중.
내 뒤에 페파 따라와.
벌린다.
어, 일로 와, 일로 와.
주목. 모바일 쉴드를
봐줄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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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줄게.
뒤에 바로 뒤에.
얘 죽였어. 쟤네끼리 싸운다, 쟤네끼리 싸운다.
어, 싸운다 확인.
아, 잘 빠졌어, 잘 빠졌어. 아, 위에도 있다.
왼쪽 위에.
왼쪽 위에도 있다.
적 쉴드를 부쉈어.
제 크랙이고.
형이 하나 있어가지고 밑에
아, 오케이, 오케이.
일 분 후면
파밍하고.
총만 구해오셈.
링이 움직인다. 하지만 가깝긴 해.
이거 좀, 어, 질질 끌릴 것 같다.
아, 아. 확킬 하나 찍었으니까. 앞에 총소리 들리고 사이판 근처.
어? 확인.
발소리. 있다, 있다, 있다. 저기 있어. 발소리.
어디 있어? 형 봐봐.
앞집, 내 앞집. 어, 올라왔네.
여기 줄지?
아, 있다, 있다.
공격 대상이 됐다.
옥상이야?
옥상.
사격 중.
공사장 옥상.
쉴드 강화 중. 적 쉴드를 부쉈어.
걔 크랙? 뉴캐슬?
장전.
안 중, 거기에서.
뭐야, 뉴캐슬 궁?
나 일 층?
어, 오케이. 조심해.
아.
위험하면 궁으로 붙어주긴 할게. 나머지 애들이 안 보여, 위치가. 한 명, 한 명 보이고.
내 앞에 일 층에 있는데?
그죠? 아, 오케이. 도와줄게.
지하에 있어 하나.
아, 오케이.
한 대 맞았어.
야, 아래. 지하.
여기 놈이다.
응.
쉴드를 충전한다.
풍선.
어.
우선 올라갈라 한다.
뭐 그런가?
장전 중.
육십육, 옥상.
쉴드 강화.
아, 원 온다. 아, in circle이구나.
아하, 나 이 새끼들.
아, 위에서 수성 제대로 하네.
적 쉴드를 공격 대상이 됐다.
내 앞에 있다, 내 위에.
아, 슈퍼로 까비, 까비. 아, 하나, 옥상, 옥상에 셋. 야, ballistic 실패야? Ballistic.
어? 터치할 수 있나?
아,
흘린 거 개피.
응.
흘린 거 주고. 여기 내 밑에.
피 빠는 소리?
살리고 올게 내가.
바로 근처였는데?
위에 위에 옥상.
어, 가자 가자 옥상. Nice 컷. Good.
언제 내려와 이 자식아.
오년부터 보급 들어져 있고.
여기 한 팀. 어, 방금 다리 밑에 들어갔다 여기.
바보 아닌 건 아니야.
한 팀.
아, 여기 있다.
음, 여기 왼쪽으로 하나 붙고 있고.
저쪽에 적이다.
여기 뭐야 이거? 두 명. Another another another. 다른 팀이야 저거? 확실히 다른 팀이야. 근데 네 명을 봤거든.
음, 도착길 나갔다 나. 얘, 얘, 얘
하나 옥상?
아.
옥상?
노릴게. 좀만 가서 노릴게.
아, 오케이.
어. 나 가능?
하나, 둘.
하나, 둘, 셋.
Nice.
바닥. 페이징.
Phasing, phasing. 컷, 컷, phasing 컷, phasing 컷.
여기 옥상, 여기 옥상 많아.
아.
걸림돌을 치웠다. 아크스타 투척한다.
한 팀 끝.
끝났다.
어, 옥상팀 내가 붙을까? 궁으로?
옥상에 두 명 있었어.
음, 지금 안 보인다, 옥상에. 한 칸 내려간 듯? 붙자. 얘 이 건물로 빠졌어, 얘네. 한 팀.
괜찮은 놈 포착.
아니, 집안에도 있다. 집안에도 있어. 이 층에 있다, 이 층.
한 대 맞았어. 프로텍터를 펴주지. 실드 강화 중.
이 집 말고 그 앞집에 있다고?
아, 앞집에도 있고 이 집도 있었어, 방금.
장전 중.
다시 많다.
아크스타.
부착, 부착, 부착! 삼 층 부착! 여기, 여기 삼 층 부착. 그래.
적 실드를 부수 공격 대상이다.
내 밑에 하나. 호라이즌 개피.
어, 그래. 걔부터, 걔부터.
여기.
옥상도 크랙?
이놈을 확인해.
여기, 여기부터 할게.
어,
나 반대로 들어갔어.
발탄 줘.
나, 어, 나 확인.
아, 잡아줘.
어?
장.
들어갈게.
아직 끝이 아니야.
라라 크랙!
아.
라라 터치할 거야?
아, 괜찮아.
왼쪽, 왼쪽, 왼쪽.
들어왔어, 들어왔어, 왼쪽.
프로텍터를 펴주지.
두 명. 나 배터리 좀.
야, 얘네 피 빨았어, 얘네 피 빨았어.
아. 들어왔어, 왼쪽 다 들어왔어, 다 들어왔어.
개피. 다 개피, 다 개피, 다 개피, 다 개피, 다 개피.
밀어야 돼, 지금.
장전 중.
났어, 났어, 났어. 어. 뉴캐슬도 개피야. 나 데려가. 어.
한 대 맞았어.
쟤, 쟤도 딸피야.
나 데려가, 나 데려가. 어.
쟤 딸피야.
다시 일으켜주지.
호라이즌 딸피.
피 빨게 냅둬, 그냥.
케어 패키지가 온다.
뺐어 뺐어.
오케이.
위로 위로 위로.
아, 위에 있거든? 옥상에 있다.
옥상?
어 위에 있어. 나 피 한 번.
내가 줄게.
네, 됐다. 이러면.
쉴드를 충전한.
나이스.
왼쪽 집.
얘 싸우긴 한다.
바로 위에.
탄약이 더 있는지 잘
호라이즌 맞아?
어, 맞아.
찾아봐야겠어. 한 대 맞았어.
아예 위에?
어. 오, 여기 옥상.
여기 바보놈이
도망간다.
어디?
아이디케이야. 그쪽 바깥쪽. 일 층?
들어, 집어 들어왔어. 대영이 형 천천히.
아, 얘 거의 그래.
당했다.
개핀데?
어, 아래 갔어. 여기로 왔어.
아, 버텨, 얘가. 쫓아가줘. 나이스. 야, 막팀이다.
내 집에, 줄집.
싸우면. 아, 주집 확인. 우리 왼, 왼쪽 집 돌아가자, 그럼.
위에서 째고 있어. 하게.
빨가.
어 다 빨갑이었던 것 같아. 두 명 다 빨갑이었어.
음. 딴, 야, 막, 막군데 다, 다 찾았다, 얘네. 다리 위에.
응, 저기, 저기.
한 대 맞았어.
지금 헤드 글리치다.
장전 중.
불 연결해네.
아. 어,
불 연결해서 가고 있, 가고 있다, 저기로.
어? 그럼 우리가 저 자리 먹는 거야?
얘 하나 남아있어, 근데 아직.
어, 이쪽 절대 쳐다보지 마.
피닉스 키트.
뭐야, 이거.
셋이서 보고 있네.
페파 저거 강화줄 끝나면 갈게. 오케이.
오케이.
아, 근데 가다가 좀 많이 맞을 거야. 괜찮?
뉴캐슬 궁까지 써서 뺐지 뭐.
왜?
아, 두 명인데? 두 명인데? 그 자리?
응, 두 명이고 페파 하나가
아, 그러면 안 돼, 이거.
장전 중.
페파라서 금방 돌아올 거야.
안 된다?
페파 돌아왔어, 돌아왔어. 여기 있어.
주목 저기다.
아 돌아왔다 하긴.
왼쪽 애들이 약하다.
아, 근데.
보가 세 명이라.
어? 어, 야 간다.
아야, 근데, 어, 가자, 빼자, 빼자.
얘네 간다.
뺏어야 돼, 이거. 자리 뺏어야 돼, 무조건.
여기 갔다.
아, 뺏어야 돼, 이거.
근데 이게 왼쪽으로 가는 게 맞나?
어, 오른쪽은 쟤네랑 겹쳐서 안 되는데?
아니, 왼쪽 다리 쓰려면 쟤네 뺏어야 돼.
음. 그래도 이게 나은 것 같은데, 내가 보기엔. 쟤네 크레이버거든.
오른쪽도 잠깐만. 얘네도 어차피 나와야 되거든? 얘네 다리로 갈 거란 말이야.
음, 걔네도 나와야 돼. 아, 맞아. 맞아, 맞아, 맞아. 아, 그러면 우리가 다시 건너편 쓰는 방법.
그러면 어 그러면 여기로 가는 게 낫고. 그니까 좀 보고 가려고.
음.
얘네가 우리 자리 뺏을 수도 있고.
나갔다. 한 명. 두 명.
컨테이너 뒤에.
뒤를 조심해. 저쪽에 적이다.
나 버텨볼게. 어, 됐어.
제가 아크스타 넣으면서 밀어낼게.
아크스타 투척한다. 장전 중. 한 대 맞았어.
얘네 얘네 간다.
쉴드를 충전한다.
얘네 간다.
얘네 간다. 열두 시로 간다. 일로와. 어.
아, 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. 나 뉴캐슬 궁 있어.
오케이, 오케이.
왼쪽 각 좀 왼쪽 각 커.
엄폐 없으면 쓸게. 잠깐만, 이 차까지 쓸 수 있지.
쉴드 강화 중.
여기 양각.
음.
와, 각이 엄폐 잘 잡아줘야 된다 이거. 계속 궁으로.
아니면 건너편에서 쓸까? 궁을? 결국 건너가야 하는 구, 구도 나올 것 같은데? 아닌가?
아, 확인 확인 확인했어 확인했어. 확인했어.
여기 둘.
저쪽에 적이다.
잠깐만, Q. 일단 Q.
프로텍.
아, 궁? 결국 건너가야 돼. 결국 건너가야 돼.
예, 예, 여기, 여기 와봐, 여기.
어, 확인했어.
아, 너 가면 그쪽에다 궁 설치해줄게. 한 칸 위에.
여기 각이 안 좋긴 하거든?
거기 내가 궁을 설치해야 돼, 그럼.
공격.
잠깐만. 아, 왜 이렇게 설치되냐? 아, 판정 존나 이상하네. 버그야. 너한테 타겟팅 안 했는데.
하나 있나? 오늘 얘네 전진? 좀 천천히 전진?
응.
뉴캐슬 여기,
아, 아.
어, 확인했어 확인했어
여기까지.
오케이, 오케이.
확인했어.
자, 그러면 저 이 층 다치는 순간 헤일로로 앞에 각 잡고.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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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형, 아니, 아래, 어, 헤일로로 각 잡고 해볼게. 예, 궁?
누웠다 하나.
어, 누웠다.
그래?
옥상 위에, 위에, 위에.
하나 더 다운, 하나 더 다운.
공격 중.
예, 비행기 피?
뉴캐슬 로우. 아.
폭 날려봐. 어?
아, 날리는 중.
잡아한다?
다 날렸어.
어, 하나 컷. 어딨어?
잘 싸우긴 했지만 이제 한 군데 남았어.
밑에 있나 아니야?
어딨지? 어, 피반설 이쪽, 이쪽, 이쪽. 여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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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.
아이씨.
에, 우리 왔던 게, 왔던, 왔던 자리.
조졌다 조졌다.
나이스.
나이스.
아, 이거 머리 잘 썼다. 아, 걔네가 근데 그 다리 내줘서 thank you였다, 일단.
아, 내가 샷, 우리 쪽 올라가길래 샷으로 밀었지.
Good, good.
역시.